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오늘 저녁이 조금 늦었는데 저녁에 마지막으로 살펴볼 종목은 삼성제약과 cmg제약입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뭐 딴 얘기 안 하고 그냥 바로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cmg제약부터 나와 있는데요. 제가 아마 엊그저께 한번 cmg제약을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엊그저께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꺼드린 이 라인입니다. 라인인데 일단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라인 다시 설명을 드립니다. 4,600원 또는 4,550원, 4,550원에서 4,600원 사이. 그래서 제가 4,580원 정도에다 여기다 꺼놨는데 요 자리가 사실 상당히 강한 저항이더라. 이 자리 한 번에 돌파 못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주 강한 저항입니다. 엄청난 재료가 아니라면 한 번에 돌파가 쉽지 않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아마 말씀을 드릴 때 4,500원에서 4,600원 돌파가 안 될 거기 때문에 요 정도 자리에서 한번 끊어줄 수 있으면 한번 끊어주는 거 괜찮다. 그리고 지지 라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이 4,300원 라인이 지지 라인이 하나 될 수 있고, 그리고 3,950원에서 4,000원 사이 3,970원 정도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렸죠. 7, 80원. 요 정도 자리까지는 한번 봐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밑으로 내려간다면 3,650원 정도에도 자리가 있기는 하다. 근데 여기까지 내려오면 내려오는 건 썩 좋아 보이진 않는다. 대략 3,970원, 80원 요 정도 라인에서는 지지를 받는 게 좋다. 그 말씀을 아마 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만약에 그대로 하셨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일단 매도가 되셨을 겁니다. 여기서 매도가 되셨다라고 한다면 이쪽에서는 thank you하고 받아볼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겠죠. 현재 요 캔들이 사실 좋지 않은 캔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걸 갖고 갈 수 있는지 여부를 제가 뭐 지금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고, 스윙의 시각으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일단 요 정도 자리에서 매수가 된다라고 한다면 4,000원 언더에서 매수가 된다라고 한다면 대략 한 4,500, 600원 정도까지는 4,600원 요 라인까지는 한 번 더 볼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정도. 뭐 짧게 보면 요 정도 한 5% 정도 나오겠네요. 5, 6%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요 정도 라인에서 지지가 되는 걸 보고 접근을 한다면 요 정도 라인에서 한 절반, 요 정도 라인에서 절반 요렇게 덜어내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은 아마 요게 아래꼬리 여기서 잡힐 것 같아요. 그 정도 같으면 thank you, 그러니까 물론 이게 이제 지지되는 걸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thank you하고 받아볼 수 있는 정도의 자리는 될 것 같다.
다만 이번에 요 자리를 딱 찍고 이렇게 올라갔었을 때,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이 자리를 바로 한 번에 돌파할 수 있느냐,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한 번에 돌파는 좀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요 라인 정도 4,300원 라인, 그 다음에 여기 4,600원 라인, 4,550원에서 4,600원 요 라인 정도에서 분할 매도를 하는 방법, 뭐 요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로 봐서는 오늘 뭐 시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특히 제약바이오 쪽이 HLB 밀리고 이러면서 별로 좋지 않았는데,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오늘 많이 내렸습니다만 거래량으로 보면 뭐 나쁜 그림은 아니었어요. 나쁜 그림은 아니었는데 분봉상으로 이렇게 놓고 보면 현재 그림이 그렇게 나쁜 그림이 아니에요. 분봉상으로 봐서는 나쁜 그림은 아닌데, 단지 조금 찝찝한 건 요 자리 안 건드렸으면 좋았는데 이 자리를 지금 건드렸단 말이에요. 지금 깼단 말입니다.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조금 더 있을 수 있다. 이제 이 하락의 관성이 조금 더 작용할 수 있다. 그렇다라고 본다면 요 정도 자리까지는 한번 보지 않겠나. 그런 정도의 시각입니다. 지금 현재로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그렇다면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내일 요 자리 부근쯤 왔을 때 4,000원 정도쯤 왔을 때 그 자리에서 거래되는 상황을 한번 보세요. 거래량이 줄어들기 시작을 하면서 어느 순간 갑자기 쏟아내면서 한번 밑에 요 3,950원 정도까지를 한번 탁 주고 그 집 그대로 끄집어 올리는 상황이 나온다면, 그러면 요거 접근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요 4,000원 라인쯤 돼가지고 거래량이 계속 실리면서 쭉쭉쭉 밀리면서 3,950원 밑으로까지 밀린다. 3,950원까지 밀린다. 그러면 이건 일단 매수 보류를 해야 되겠죠. 그때는. 그러면 사실은 좋지 않은 그림이 되는 거고요. 근데 지금 분봉상으로 봐서는 그렇게까지 만들 것 같지는 않은데, 지금 일봉상으로도 봐도 그렇게까지 만들지 않을 것 같고, 한 4,000원 정도 라인까지 오게 되면 매도세가 조금 잦아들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 상태를 확인한다라고 한다면 요 자리 정도 같으면 한 4,000원 언더, 3,950원에서 4,000원 사이 그 정도라면은 한 번 정도 받아볼 만직하다. 그리고 4,300원 라인에서 갖고 있는 물량의 절반 정도, 그리고 4,550원에서 4,600원 라인에서 나머지 절반 정도를 정리하는 전략 같으면은 괜찮은 전략으로 보여진다. 뭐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mg제약 지금 현재 상태는 뭐 아직 무조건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은 못 드려도 한 번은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분명히 있으니까 그 기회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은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삼성제약 넘어가 보겠습니다. 삼성제약.
자, 삼성제약 같은 경우 오늘 올려줄 수 있는 날, 올려줄 가능성이 조금 높은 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전부터 내려 찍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전에 말씀을 드릴 때 좀 아쉽지만 일단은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요 밑에 자리는 한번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 아쉽습니다. 오늘 이런 종목들이 제법 많았죠. 특히 제약바이오 쪽에서 좀 많았고요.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는 경우들이 좀 있었습니다. HLB도 오늘 사실 가야 되는 날이었는데, 갈 자리였는데 못 갔고요. 수급 상황 너무 나무랄 데 없습니다. 지금 밀렸습니다만 수급 상황으로는 나무랄 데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게 요 라인 깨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요 라인도 지금 깨고 요 라인도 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만 그렇다고 안 좋아서 지금 버려야 될 정도의 상황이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 자리 아직 유지하고 있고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삼성제약 같은 경우 현재 보유자분들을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요 정도 어딘가에 요 4,800원 언저리 어딘가에 지금 전후한 시점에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일단은 보유 기준은 4,450원까지, 4,450원까지. 내일 가장 바람직하다면 4,500원 정도를 딱 찍고 올려주면 제일 좋습니다. 4,500원 정도는 찍을 것 같아요. 4,500원 정도는 찍을 것 같은데 요걸 찍고 올려주면 좋습니다. 근데 지금 이 추세 저항선 보이시죠? 내일 요 캔들입니다. 그러면 내일 약간 개발락 해가지고 출발을 해서 아래꼬리 살짝 주고 요 자리에 딱 건드는 정도에서 마감. 이 추세 지지 저항선을 건드는 정도 자리에서의 마감. 요 정도만 나와도 일단은 문제는 없습니다. 단 이렇게 해서 양봉을 띄웠을 때 전제 조건이 있는데 양봉을 띄웠을 때 거래량은 요것보다는 더 나와야 된다. 최소한 얘만큼은 나와야 된다. 요 정도 나오든지 조금 더 다 나와주면 더 좋다. 해서 양봉을 띄워주면 요건 신뢰도가 높아진다. 그러면 그 다음 날은 다시 한번 요걸 테스트를 또 4,500원 테스트를 또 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때는 올릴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그림이 된다. 일단 기본적인 전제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내일 전략은 어떻게 봐야 되겠느냐? 기존 보유자분들을 기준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4,450원을 이탈한다. 그러면 비중을 조금 조절하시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4,450원이 이탈된다면 전체적인 부분에 다 정리를 하시든지 아니면 절반 정도만이라도 정리를 하신 다음에 4,000원짜리가 내려올 때 사실 이 자리 안 깨는 게 정말 좋은데요. 이게 이제 혹시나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 요때 요날 지금 저점이 4,415원이었죠. 그럼 요 4,415원 자리까지를 지지로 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 4,500원을 살짝 깨서 요 4,450원도 깨고 4,410원대까지 요 자리에서 지지를 한번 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미 요 자리를 깼기 때문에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여기까지 줄 수도 있다. 4,410원, 15원까지, 4,415원까지도 줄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만약에 요 자리까지 내가 본다고 한다면 4,415원이 깨진다면 일단 전체적인 보유 물량은 비중을 확실히 줄이든지 전체적으로 비중을 아예 없애든지 그런 방식 하나가 나올 수 있고요. 요 자리에서 대응하는 방법도 있고 요 자리에서 대응하는 방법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요 자리가 맞다고 보고는 있습니다. 요 자리 깨지면 요 자리 깨질 가능성이 높다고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뭐 그건 제 말이 법은 아니니까 요 자리에서 깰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자리를 지킬 수, 요걸 깨고 요걸 지킬 수 있으니까 요 자리에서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는 있을 것 같다. 제가 여기까지는 제가 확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하여튼 여하튼 좌우지단 간에 요 자리 부근이 지지가 된다면 뭐 올려주는 게 가능하겠습니다만 지지가 안 된다면 4,000원까지도 일단은 봐야 된다. 그거 감수하시고 만약에 요 자리가 깨진다면 여기서 내가 다시 한번 매수를 해본다. 4,100원 under, 4,100원 언더 여기서 내가 다시 매수를 한다. 요 정도의 생각을 갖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요 자리가 지지가 돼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약간의 그 양봉을 띄워준다. 그렇다고 했었을 때 이 자리가 매수 자리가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왜? 다음날 하루 더 밀릴 아랫꼬리를 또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일은 양봉이 뜨는 게 좋다. 근데 양봉이 뜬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그 다음날 100% 올라가는 확률이 높아지는 그런 그림이 나오느냐? 그건 아니다. 내일 양봉을 띄우더라도 모레 다시 한번 저점 테스트를 또 한번 해야 한다. 그때 저점 테스트 할 때 지지가 되면 요때는 매수가 가능한 자리가 나온다. 그러면 다시 4,800원 보러 갈 것이고 4,800원 지지가 돌파가 되면 그 위로 올리면서 이제 요 자리가 이제 또 저항이 되겠죠. 그때는 요 자리가 저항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요 저항은 좀 약할 거예요. 왜냐하면 지지를 하는 듯 하면서 결국은 지지를 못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요 자리는 장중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 그건 돌파하고 났을 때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전략은 4,450원이 깨진다면 절반 정도 매도를 할 것이냐, 아니면 4,415원 정도까지 내가 버텨서 여기서 깨지면 매도를 할 것이냐. 가격 차이 얼마 안 나니까 그거 본인이 아마 생각을 조금 하셔가지고 결정을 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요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4,500원 위에서 저점 형성하고 위로 올려준다면 양봉이 떠야 한다. 양봉이 뜬다라고 했었을 때 거래량이 아주 많이 실려서 얘를 돌파하는 그림이 아니라면 하루 정도 더 봐야 된다. 모레 정도. 모레 정도 저점에서는 접근할 수 있는 매수 자리가 나올 수 있다. 그 정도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뭐 4,800원 정도까지는 일단 또 올라갈 테니까요. 일단 삼성제약 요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cmg제약과 삼성제약 말씀을 드렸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편한 밤 되세요.